자, 빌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빌드가 일 번 세팅이랑 이 번 세팅이 있습니다. 일 번 세팅은 중독에 관련된 거, 독으로 애들을 녹여서 죽이는 빌드고요. 이 번 세팅은 플라스크를 던져서 보스를 압살하는, 그러니까 단일 몬스터를 한 방에 처리를 하는 그런 빌드입니다. 이 번 세팅을 할 때는 저희는 짓발가락을 이렇게 착용을 하고 보스를 때려야 되고요. 자, 일 번 세팅에서 우리는 활을 이중시 활 또는 과부우박을 쓸 수 있어요. 과부우박을 쓸 때는 화살통이 조금 좋아야 되고요. 과부우박 옵션은 장착 중인 화살통으로 받는 보너스, 이게 타락이 돼서 그러니까 초과되게 붙은 거, 그거를 쓰시면 좋고요. 그거 아니면은 타락이 돼서 위에 화살 한 발 추가 발사가 붙어 있는 거, 그게 좋습니다. 퍼센트가 높게 붙은 거는 보스 몬스터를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고요. 화살 한 발 추가 발사가 붙은 거는 사냥 속도가 좀 빠릅니다. 그리고 이중시활, 물리피해 베이스에 번개피해 추가 피해가 붙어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번개피해 추가가 좀 높게 붙고, 그리고 다른 원소 피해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 이런 것도 괜찮고요. 밑에 옵션은 공속 또는 활 공격 시 화살 한 개 추가 발사, 그리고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 요거 세 개 중에 한 두어 개 붙어 있는 거, 그런 거 쓰시는 게 좋은데 비싸니까 제일 선호하는 이제 옵션은 활 공격 시 화살 한 개 추가 발사, 요게 제일 좋고요. 활은 이제 디피에스를 보고 사시는 것보다는 번개 피해랑 물리 피해가 같이 붙어 있는지 그거를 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번개 피해가 좀 높게 붙어 있는 게 디피에스 상승은 조금 더 높아요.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활 스킬로 주는 피해 퍼센트 증가 베이스에 투사체 속도, 그리고 공격 속도, 민첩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제일 좋고요. 번개 피해 추가 피해, 이것도 높게 붙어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번개 피해 베이스를 가져가는 게 가장 좋은 방향이에요. 방어구, 장갑이 제일 중요해요. 역병 손가락이 있어야만 우리는 활이나 화살통 그리고 반지에 있는 피해량이 중독 강도에 반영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역병 손가락을 이제 빼게 되면 중독 피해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지죠. 만 정도밖에 안 되죠. 요걸 끼면은 칠만까지 모든 피해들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디피에스가 상승되는 겁니다. 역병 손가락 옵션은 공속만 신경 쓰면 돼요. 육 퍼센트가 최대일 겁니다. 거기에 이제 구멍 두 개 뚫린 거 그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갑옷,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가 제일 좋고요. 회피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에 민첩이랑 저항들, 가장 중요한 옵션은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이에요.
요게 높게 붙어 있어야 됩니다. 투구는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에너지 보호막이 높아야 됩니다. 일단 높은 상태에서 밑에 지능이랑 저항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장화는 이번엔 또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여기에는 이동 속도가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되겠죠. 우리는 계속 점멸을 쓰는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동 속도를 좀 높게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오면 진짜 좋고, 그 다음이 이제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그런 다음이 지능이랑 번개장, 카오스장 이런 거. 갑옷이랑 장화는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투구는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리고 액세서리는 허리띠는 기바람, 기바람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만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뭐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거는 선택사항인데 좀 비쌉니다. 반지가 중요해요. 반지는 번개 피해, 추가 피해 높게 붙어 있는 거 백에 가깝게, 그 다음에 마나 최대치, 모든 원소저항, 요거 세 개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이 번개 피해 퍼센트 증가, 요게 진짜 제일 좋은데 구하기가 힘들죠. 가격도 비싸고. 그러니까 번개 피해 퍼센트 증가 대신에 플랫 피해가 붙어 있는 것도 괜찮아요. 물리 피해 또는 원소 피해 그런 게 붙어 있어도 괜찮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냉기 피해, 번개 피해 요런 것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피해량은 좀 더 떨어져요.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스탯, 스탯류를 좀 챙겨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러면은 기바람으로 뻥튀기가 돼서 스탯도 많이 올라가게 돼요. 목걸이는 정신력은 없어도 되고요. 정신력은 없어도 돼요. 투사체 스킬 레벨, 그리고 모든 능력치, 아니면은 모든 원소저항, 그리고 방어적인 부분이 조금 붙어 있으면 좋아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뭐 회피 퍼센트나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 이런 거. 할당은 깃 화살로 합니다. 이거를 했을 때 가장 뭐 포인트를 좀 회수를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는 길이 좀 길죠. 깃 화살까지. 이거 하나 찍으려고 포인트를 많이 소모하느니 그냥 목걸이에다 넣는 게 낫겠다, 요 생각입니다. 플라스크는 마나 플라스크, 이거 하나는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은데 굳이 강제되진 않고 뭐 다른 거 그냥 쓰셔도 됩니다. 있으면은 좀 편하다. 막 쏘다가 마나가 없을 때 누르자마자 다 차죠. 이 번 아이템, 이 번은 신성한 불꽃 셉터를 차고요. 피해 육십 퍼센트를 화염 피해로 획득. 이거는 개인 피해라고 합니다. 개인, 어이. 요게 높게 붙어 있는 거를 일단 착용하시면 좋고요. 보스 잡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짓발가락, 짓발가락을 이렇게 수합해서 씁니다. 항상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 사냥할 때는 요걸로 사냥을 하지는 않고 보스 몬스터, 그러니까 뭐 중재자나 제시트, 균열 보스, 왕하련 보스 이름이 뭐지? 그런 애들 한 방에 처리하는 용도로 씁니다. 방패는 아르듀라의 문양 방패, 이거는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 증가 때문에 쓰고 있고요. 다른 걸 쓰셔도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중독을 하다가도 점멸을 한 번씩 써주죠.
보스를 안 잡더라도 점멸을 쓰는 용도로 빨리빨리 쓸 수 있도록 재사용대기 시간 회복 속도 증가가 붙어있는 이 방패를 착용을 합니다. 개인 피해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피해의 육십 퍼센트를 추가 화염 피해로 획득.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짓발가락이 이제 과잉상살 피해가 적을 처치하거나 서리방벽을 부셨을 때 이 서리방벽 생명력에 초과하는 피해가 남을 거 아니에요? 한 방에 빵 부셨을 때 그 초과하는 피해가 이 과잉상살 피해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잉상살 피해에 이 개인 피해가 또 추가가 되게 돼요. 화염 피해가. 그러면서 데미지가 또 뻥튀기가 되는 거고, 아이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일 번 세팅은 독폭발화살이랑 가스화살, 덩굴화살, 절망을 액티브 스킬로 쓰고 있고요. 정신력 스킬은 으스스한 연애, 바람의 무희, 혼의 춤, 요렇게 일 번 세팅으로 쓰고 있습니다. 일 번 세팅. 지금은 일 번 세팅만 설명드릴게요. 독폭발화살은 터져나오는 역병, 동반이환, 그리고 부식, 카오스 승련, 중량 이렇게 쓰고 있고요. 터져나오는 역병은 전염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동반이환, 동반이환은 내가 가진 중독 개수를 한 개 추가해 주는 겁니다. 가스화살로 육중첩을 만들고 우리는 독폭발화살로 이중첩을 때립니다. 그래서 총 팔중첩을 때려요. 부식 같은 경우에는 중독이 이제 방어구를 파괴하게 되는데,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파괴가 돼도 물리 피해에만 해당이 됩니다. 뭐 엄청난 도움은 안 되는데 그냥 낄 게 없어서 껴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중량도 마찬가지고요. 딜을 올릴 수 있는 기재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삼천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껴놨습니다. 카오스 승련도 마찬가지예요. 독폭발 화살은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그냥 뭐 가끔 빨리 안 죽는 애들이 나왔는데 가스 화살로 막 이렇게 쏘고 있다가 피가 빨리 안 단다 그러면은 독폭발 화살을 빵빵 두 발 정도 쏴서 중독을 한 번 더 걸어주는 거죠. 그러면 팔중첩이 돼서 피가 쭉 빨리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 용도로만 쓰고 있어요. 아니면은 또 이렇게 언덕 같은 게 있는데 가스 화살이 언덕에다 쏘게 되면은 넘어가질 않아요. 그 언덕 위에 있는 몬스터를 때려주질 않더라고. 독폭발 화살을 쏴서 언덕 위에 있는 애들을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가스 화살은 치명적인 중독, 이거는 중독의 강도를 올려주죠. 명중 피해가 줄어드는 대신에 중독의 강도가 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쓰는 겁니다. 효과 집중, 이거는 범위가 조금 줄어들어요. 공격의 범위가 작아집니다. 대신에 피해량이 엄청 증폭이 돼요. 피해량이 많이 올라가죠. 사만 오천에서 육만 삼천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원소 집중, 요것도 물론 피해량 때문에 껴준 거고요. 원시적인 병기도 그렇고 번개주입도 마찬가지고요. 전부 다 피해량을 올려주는 기재로 쓰고 있고요. 중독 피해도 역병 손가락 때문에 전부 다 반영이 됩니다.
많이 떨어지죠. 하나 뺄 때마다. 덩굴화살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을 올리는 부분에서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유틸적인 부분, 적의 이제 힘줄을 절단한다거나 얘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이동속도를 감속시키는 그런 용도로도 일단 쓰고 있는데 평상시에 자주 쓰진 않습니다. 어, 강해진 효과, 강해진 효과를 넣어서 범위를 증폭을 시켜줬고, 경로의 샘, 경로의 샘 같은 경우에는 써놓고 기다리면은 이렇게 경로가 차오르게 됩니다. 경로가 차오르는데 스킬의 피해량도 같이 올라가죠. 중독 피해도 물론 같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실명, 어, 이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은 실명이 돼서, 어, 회피랑 정확도가 감소가 되고, 그리고 위축의 손길, 얘를 쓰면은 몬스터가 위축에 걸려요. 위축에 걸리면은 내가 주는 카오스 피해가 오 퍼센트 증가됩니다. 그게 십 회까지 중첩돼서 오십 퍼센트까지 중첩을 시킬 수 있고요. 근데 효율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 덩굴화살이랑 많이 중첩되질 않아. 이거를 계속 쓰진 않죠. 우리는 가스화살을 계속 쏴야 되니까 이걸로만 계속 딜을 안 하기 때문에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다른 데다 넣을 수 있으면 넣으셔도 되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스킬 칸수로는 부족합니다. <laughs> 절망을 빼던지 뭐 이런 방법을 써야 되는데 절망을 빼면은 또 중독 피해가 줄어들죠. 그래서 그냥 이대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면 독폭발화살을 빼고 다른 걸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중첩이 하나 줄어들죠. 그런 부분도 조금 애매하고요. 그리고 절망, 절망 같은 경우에는 적의 카오스 저항을 낮춥니다. 카오스 저항을 낮춰요. 그래서 우리가 주는 중독 피해가 좀 더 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주문이고요. 저주예요, 저주. 여기에는 보조된 저주를 넣어서 저주 효과가 또 증가되게 해줬고, 저주받은 지대를 설치를 할 수 있도록 이 보조잼을 넣어줬습니다. 저주받은 지대는 이렇게 지대 형성이 돼요. 원래는 한번 쏘면은 쏘고 사라지는데 이걸 넣으면은 지대가 형성이 됩니다. 요거를 쓰는 이유는 요거 때문이에요. 복제된 영토, 우리 환영 보스죠. 여기에서 싸울 때 몬스터가 계속 꾸준히 계속 나오는데 저주를 계속 걸어 놓을 수가 없죠, 우리는. 근데 지대를 생성해 놓으면은 나오면서 계속 걸리니까 여기에는 의식의 저주, 효과 범위를 증가시켜 줍니다. 폭발하기 전에 지연시간 증가, 이거는 저주를 딱 썼을 때 좀 있다가 터지죠. 이렇게 있다가 생성이 되죠. 바로 생성되는 게 아니라 조금 지연시간이 증가되는 건데 뭐 딱히 불편함은 없고요. 효과 범위가 증가돼서 원래는 요만한데 요렇게 커진 겁니다. 효과 지속시간 증폭, 지속성을 넣어서 이 지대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도록 해줬고요. 그리고 광장, 광장도 효과 범위가 증폭이 되죠. 더 커집니다. 원래는 요만한 게 점점 커진 거죠. 보조잼들을 넣어서. 근데 여기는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 있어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육 초가 생깁니다. 육 초가. 그래서 요거를 빼고 쓰시면은 이렇게 저주를 계속 쓸 수가 있어요.
대신에 지대는 좀 작아지고 작은 대신에 계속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넣으면 육 초 동안 못 씁니다. 한 자리에만 그냥 있어야 되지. 대신에 엄청 커지고, 뭐 장단점이 있죠. 커지는 대신에 지속시간이 생기고, 작아지는 대신에 지속시간이 없어지고. 그리고 정신력잼. 정신력잼은 으스스한 연애, 바람의 무희, 혼의 춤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 번 세팅에. 그러면은 딱 구십이죠. 만약에 목걸이에 정신력이 있으시다, 나는 목걸이에 정신력이 붙어있다 그러면은 약초화까지 쓰시면 괜찮고요. 우리는 패시브에서 생명력 대신에 에너지 보호막이 차는 옵션을 찍어놨기 때문에 약초학을 넣으면은 좀 더 회복량이 많아지겠죠. 대신에 목걸이에 정신력이 없으시면 요거는 안 쓰시면 되고요. 바람의 무희는 무적이랑 고정, 바람파장, 일발필중, 그리고 마무리 타격 이렇게 넣어줬는데, 무적은 이제 기절한계치 증폭되라고, 기절 잘 하지 말으라고 넣어준 거고, 고정은 바람의 무희에 맞은 애들이 고정돼서 움직이지 말라고, 그리고 바람파장은 내가 기절하면 한 번 더 밀어내라고. 근데 뭐 딱히 뭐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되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다섯 개까지 뚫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여기 네 개까지만 뚫었었는데 레벨 올라가라고 타락을 시켰더니 구멍이 하나 뚫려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 더 놓는 겁니다. 혼의 춤은 빨리 감기를 넣어서 혼의 춤 유령 연막의 사이의 시간을 줄여줬습니다. 유령 연막을 더 빨리빨리 얻을 수 있도록, 유령 연막이 있을 때 두드려 맞으면은 내 회피에 오 퍼센트와 동일한 에너지 보호막을 회복하게 됩니다. 많이 회복하지는 못하죠. 대신에 내가 패시브를 고개를 안 찍는다, 고개를 나는 안 찍고 쓸 거다, 이걸 빼면은 혼의 춤이 에너지 보호막 회복하는 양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때는 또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복제된 영토를 돌 때 저는 고개를 빼고 혼의 춤의 효율을 극대화시켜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번 세팅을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앞에 설명드렸던 애들은 다 일 번 세팅에다가 이렇게 일 번 세트에다가 적용을 해 놓은 상태고요. 닭발을 이렇게 들게 되면 이 번 세팅으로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전멸이랑 치명타시 시전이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히려 정신력이 남아 돌아요. 이 번 세팅은 우리 신성한 불꽃에는 정신력이 백이십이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죠. 그래서 치명타시 시전을 넣고 전멸을 쓰더라도 얘네가 백육십밖에 안 돼요. 많이 남죠. 근데 스킬 칸이 모자라서 정신력 스킬을 더 넣을 수도 없고, 아니면 반지를 바꿔야 되는데 반지 효율이 조금 떨어져요. 구멍 하나 더 뚫리는 반지는 무보석 반지, 근데 좀 성능이 떨어집니다. 균열 반지보다. 치명타시 시전 같은 경우에는 백의 정신력을 점유를 하고요. 내 스킬이 치명타로 명중하게 되면 치명타로 명중하게 되면 여기 있는 퍼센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 퍼센트는 메타 에너지고요. 치명타 명중 시 에너지를 얻고 에너지가 최대에 도달하면 주문을 발동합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가 되면 여기다가 착용해 놓은 주문들이 내가 막 쓰려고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나가는 거죠. 보조잼으로 일단 주문을 세 개를 넣어줬는데, 하나는 겨울의 눈, 겨울의 눈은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동그라미가 주변에다가 이렇게 발사체를 발사하는 냉기 스킬입니다.
Eye of Winter is a moving storm that launches projectiles firing a cold spike at the enemy.
냉기 투사체 스킬.
If the eye
요거는 맞았을 때 치명타 약화를 유발을 해요. 내가 때리는 치명타 확률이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넣어준 거고, 그 다음에 서리방벽을 두 개를 넣어줬습니다. 서리방벽은 레벨이 낮은 걸 넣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십 레벨, 십일 레벨 들어가 있는데 제일 낮은 게 구 레벨일 겁니다. 제일 낮은 걸로 넣어주세요. 뭐 얘는 레벨이 크게 뭐 상관은 없는데 마나 소모량이 커져요. 레벨이 올라가면. 얘네는 생명력이 커집니다. 얼음 결정의 생명력이 커져서 과잉상살 피해가 낮아지게 돼요. 생명력이 커지면 생명력을 초과하는 피해가 과잉상살 피해로 커지게 되는데, 이 얼음 결정 생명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과잉상살 피해가 낮아지게 되겠죠. 연속 주문은 이 서리방벽들이 더 많이 생기라고 이렇게 넣어줬고요. 그리고 고드름, 고드름은 얼음 결정의 생명력을 감폭을 시킵니다. 얘네의 생명력을 감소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전멸은 저는 지능을 되게 많이 찍어놔가지고 아이템에도 지능을 굉장히 많이 맞춰놔서 십구 레벨로 쓰고 있고요. 타락을 시켜서 이십 레벨로 맞췄습니다. 기바람을 넣어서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를 증가시켜줬어요. 이십 레벨로 하면 좋은 게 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짧아져요. 더 자주 빠르게 쓸 수 있겠죠. 음, 평상시에 이제 사냥할 때 가스화살을 이렇게 쓰고 전멸을 한 번씩 써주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요. 요거는 던지지 않습니다. 평상시에는. 요거를 던질 때는 어, 짓발가락을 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던집니다. 단일 몬스터, 보스 몬스터 같은 거 좀 센 애들 나왔을 때 이렇게 플레이를 해요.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보스 몬스터를 이제 압살하는 용도로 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산산조각 혼합물 여기를 찍어주고요. 그리고 원래 중독에 관련된 거 압도적인 맹독성까지 찍은 다음에 패시브 포인트를 더 얻을 수 있는 여행자의 지혜까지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방어적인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맞춘 빌드고요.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을 어떻게 하면은 피해량도 많이 안 줄어들면서 가장 효율 좋게 찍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맞춰봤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맥스롤 사이트로 해가지고 올려놨고요. 길은 그냥 보고 찍으시고 일 번이랑 이 번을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얼이랑 딱 세 가지만. 일 번 세팅은 중독에 관련된 거, 중독에 관련된 거랑 이 화살통으로 받는 보너스, 그리고 이쪽에 회피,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올라가는 거, 이쪽 중독, 중독에 관련된 거, 이것까지, 이것까지 일 번 세팅에다가 찍어준 거고요. 무기 세트 일 번, 일 번 누르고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기 세트 이 번은 치명타에 관련된 거, 우리는 이 번 세팅으로 치명타 시 시전을 활성화를 해야 되니까 치명타에 관련된 거 이렇게 치명타 확률 위주로 찍어주고요. 여기도 치명타에 관련된 거, 그리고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가 또 과잉상살 피해 피해량을 좀 많이 올려주는 것 같아요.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가. 그래서 이쪽에 물리피해 증가 이렇게 찍어주면 좋고, 또 여기 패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메타 스킬의 에너지 획득을 또 증가시켜주고, 또 발동 스킬을 또 발동시켰을 때, 그러니까 치명타 시전이 발동이 됐을 때 그때부터 또 피해가 그냥 증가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과잉상살 피해도 적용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이 최대인 적에게 치명타 확률이 증가되고 명중 피해가 또 증가되게 되죠. 서리 방벽이 딱 생겼을 때 명중 피해가 증가되게 되면은 과잉상살 피해로 넘어가는 그 피해량이 더 커지겠죠. 명중 피해가 그래서 굉장히 좋다고 해요. 요렇게 해서 이 번 세트에다가 전부 다 할당을 해줬습니다. 주얼 같은 경우에는 과대망상 하나 쓰고 있고요. 과대망상은 참을성 있는 방어막, 에너지 보호막을 엄청나게 뻥튀기 시켜주는 참을성 있는 방어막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이 뭐 살상 본능은 그냥 붙어 있어서 쓰는 거고, 깃화살, 과대망상에는 깃화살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깃화살이 뭐 과대망상에 들어가 있다고 하면 목걸이에 지금 깃화살을 넣어놨는데 깃화살 대신에 참을성 있는 방어막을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뭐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깃화살 다이아몬드가 좀 더 쌉니다. 참을성 있는 방어막은 비싸요. 그리고 어둠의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 여기는 추가 번개 피해랑 추가 카오스 피해 사 퍼센트 사 퍼센트는 좀 돈을 많이 쓰셔야 돼요. 원래 쌌는데 점점 가격이 불어나면서 지금 많이 비싸졌어요. 좀 부담스러우면은 추가 번개 피해만 쓰셔도 괜찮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피해량을, 아, 여기에 있는 주요 패시브 노드들 있죠. 동그라미가 조금 더 큰 거, 여기에 이 옵션이 같이 삽입이 돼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또 하나가 제어된 변형 다이아몬드, 아주 넓은 반경으로 선택을 했고요. 여기 지금 동그라미가 큰 게 하나 있고 안에 조그만 게 하나 더 있죠. 이 사이에 있는 패시브 노드들을 그냥 찍을 수가 있어요. 길이 이어져 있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안 이어져 있는데 찍어 있죠. 요거를 선택한 이유는 모든 원소 저항이랑 카오스 저항이 마이너스로 조금 떨어지기는 되지만 패시브 노드 숫자를 좀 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네 개, 여기에서 일, 이, 삼, 세 개, 총 일곱 개를 뺄 수가 있어요. 요거 하나 넣었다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일곱 개를 빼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주어를 두 개를 더, 두 개를 더 박을 수가 있었죠. 그리고 허무의 산물, 이렇게 조금 원이 좀 더 큰 패시브들이 있어요. 패시브들을 보면은 이렇게 심정지라든지 고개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더 큰 패시브 노드들이 있는데, 허무의 산물은 그 패시브 노드를 기준으로 주변 스킬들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렇게 원이 좀 작아요. 그래서 저는 오아시스로 일단 했고요. 오아시스 주변에는 이렇게 회피를 많이 올려주는 노드가 있고, 상태 이상 가속을 시켜주는, 중독 피해를 뻥튀기 시켜주는 이런 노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찍고 들어왔었는데 여기에서 또 포인트 세 개를 아낄 수가 있죠. 포인트 세 개를 아껴서 회피까지 뻥튀기를 시켜줄 수 있고, 하나가 또 남죠. 이거 두 개 찍고 나서도 그거를 이제 다른 데다가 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거를 하나 찍으면서 주얼이 하나 없어지죠. 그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해요. 요거는 선택사항, 방어를 좀 더 올릴 것인지 아니면은 뭐 피해나 중독 강도나 뭐 이런 걸 좀 더 올릴 것인지 그거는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방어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주얼은 중독 피해를 올려주는 거, 공격속도, 뭐 상태 이상 가속, 중독 강도, 활 사용 시 피해 증가, 화살통으로 받는 보너스 뭐 이런 거 이런 거 넣으시면 되고, 회피도 같이 들어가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회피 베이스. 이거는 이제 공격 치명타 확률이 들어가 있는 게 산산조각 나는 혼합물, 요것도 치명타 잘 터지라고 일단 끼고 있는 겁니다. 회피에 공속에 중독 강도에 치명타 확률. 치명타 확률은 딱히 중독에는 필요는 없지만 그냥 끼고 있는 거예요. 사파이어, 사파이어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에 처치 시 마나 이 퍼센트 회복, 요게 일단 베이스여야 되고요. 그 다음이 상태 이상 강도 증가, 상태 이상 피해 가속. 요거는 중독 강도를 더 올려주는 겁니다. 중독의 피해량을. 일단 모든 설명은 다 마쳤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 기본적으로 그냥 플레이 사냥할 때는 가스화살을 씁니다. 점멸을 써가면서 가스화살을 쓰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요. 대신에 조금 뭐 아픈 애들이 많다, 몬스터 무리가 엄청나게 많다, 좀 어렵다 그거 느끼시면은 점멸은 최대한 아끼면서 때리고 걸어가고 때리고 걸어가고, 이게 가장 안전합니다. 몬스터를 잡으면서 걸어 다니는 게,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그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으스스한 연애 때문에 잔류물을 남기죠. 몬스터를 잡으면 이렇게 하나씩 알갱이들이, 하얀색 알갱이들이 생기게 되는데, 죽이고 나서 점멸을 바로 써버리면 안 먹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초과되는 보호막을 얻지를 않고 그냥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달려가면서 싸우는 거랑 점멸을 쓰면서 가는 거랑 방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차이가 커요. 그거는 알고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보스 몬스터를 이제 잡을 때, 뭐 중재자나 이런 애들을 잡을 때 우리는 이렇게 짓발가락을 끼고 가서 때립니다. 지금 제가 가진 치명타 확률은 이십육 퍼센트예요. 지금 상태에서도 충분히 보스 몬스터, 중재자도 그냥 압살이 가능하지만, 만약에 때리는데 애가 안 죽어, 막 피가 좀 남아, 그러면은 여기서 좀 해볼 수 있는 방법이 균열 반지를 밍의 심장 반지로 바꾸시면은, 어, 요걸 하나 껴주시면은 과잉상살 피해에 추가 카오스 피해가 붙으면서 좀 더 강력한 피해가 생성이 될 겁니다. 자, 좋은 꿈들 꾸시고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내일도 활기찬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clears throat> 좋은 거 내놔라.
그러다 게임 튕기면 어쩌려고?
유니크.
오! 이봐. 오! 우와! 뭐야 이거. 에이씨, 좋은 건 줄 알았잖아. 쓰레기잖아, 쓰레기. <laughs>
액자 헐 대박. 유니크 오빠 이거 팔고 강남에 빌딩 사면 안 돼?
완벽한 일단 일단 <laughs> 일단 본전. 아무거나 나와라. 본전이다. 야, 뭐야, 없는 거야? 설마? 성소 섹터. 닭발 아니야, 닭발. Oh my god.
유니크.
뭐냐, 아, 못 봤다.
액자 오.
아이, 헬름. 와, 또꽝이야?